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사는 사십 대 이제 자영업을 하는 어, 사람입니다. 어, 작년에 인스타를 많이 보다가 대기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한 이십 년 전부터 모발이 이제 가늘어지면서 이렇게 M자형으로 그렇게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약을 먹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십 년 전부터는 이제 가발을 착용하고 이제 계속 이제 지금까지 어, 착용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뒤에 본드를 붙이다 보니까 한 보름만 지나면 간지러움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증상이 많았습니다. 덥고 남들보다 많이 땀을 흘리고 어, 많았죠. 결혼하기 전에도 이제 저는 숨긴다고 숨겼는데 와이프한테 어, 와이프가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 하면서도 이렇게 결혼하게 됐고요. 어, 얼마 전에 음, 한 오픈하게 됐는데 뭐 다 이해해 주더라고요. 어, 예, 잘 때 몰래 머리를 두드리거나 간지러워서 어, 그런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이제 한다 그러니까 뭐 찬성해주고 멋있는 모습, 뭐 당당한 모습 큰 기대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리게인 대표 하루입니다. 우리 고객님의 현재 상태를 제가 체크해 봤는데요. 현재는 옆과 뒷라인은 모량이 굉장히 많은 상태세요. 하지만 도트로 보이기엔 모발의 길이가 조금은 길었어요. 일 밀리미터 이하 길이로 shaving이 되어야 되고요. 삼 밀리미터 이하의 색감으로 민머리도 전체적으로 베이스 작업 진행 후에 실제 반삭으로 보여지게끔 입체감을 올리는 작업까지 총 십 회까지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교육생분들께서 고무판과 마네킹 거의 한 삼 주차 동안 길게 실습을 해봤는데요. 이후 보강교육까지 다 진행이 되었어요. 다 이수했기 때문에 충분한 실력이라고 저희는 생각이 되어지고요. 우리 데모 모델님도 얼마나 떨리시겠어요. 그렇죠? 저 그 마음 저희가 잘 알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게 다 일 대일로 붙어서 꼼꼼하게 코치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몇 주차 시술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